스시오마카세 정준에 다녀왔어요. 이름을 걸고 하시는 곳이라서 뭔가 되게 기대감에 차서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. 시원한 물을 주셨고요. 그리고 첫 차완무시가 나왔는데 평범했습니다. 저는 츠마미로 이렇게 여러 가지 제철 음식을 맛보는 걸 정말 좋아하는데요. 두릅하고 갑오징어가 나왔어요. 새콤달콤해서 입맛을 확 올려주면서 맛있었습니다. 이후로 나온 스시 피스들은 대부분 평범했어요. 맛있었고요. 좀 특별한 점이 있었다면 삼치를 제가 안 좋아해서 말씀드렸는데 이 광어가 나왔거든요. 근데 광어가 조금 심심했어요. 되게 뭔가 특색이 없었다고 해야 될까? 그리고 이 아귀 간이 너무 많이 달더라고요. 좀 많이 달아서 호불호가 좀 갈릴 것 같았어요. 청어랑 이 참치 마끼는 정말 맛있었습니다. 장어도 부드러웠고요. 교쿠도 퐁신퐁신하니 좋았고 마지막 디저트까지 잘 먹었습니다.